이번 영상은 냉동식품 대량 언박싱 콘텐츠입니다. 닭가슴살, LA갈비, 쌀가루, 두유 등 다양한 냉동 식자재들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건강하고 맛있는 식단을 위한 선택. 곰곰 스팀 닭가슴살 슬라이스 케이준맛 사십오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닭가슴살을 간편하게 즐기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사 위입니다. 굿미트찹 호주산 우사태 장조림용 오백 그램. 신선하고 부드러운 소고기를 만나보세요. 삼 엑스 삼 엑스 삼 센티미터 큐브 형태로 요리가 간편해요. 맛있는 장조림을 만 칠백 원에 즐겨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최고급 블랙앵거스 LA갈비 삼 킬로그램 선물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이십이 퍼센트 할인으로 구만 칠천구백 원에 맛있는 갈비를 넉넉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소중한 분들께 최고의 선물을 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자연이 선사한 건강함을 담은 국산 쌀가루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칠십이 퍼센트 할인된 팔천구백 원에 이 킬로그램 대용량을 경험하세요. 쌀가루 요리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고소함 가득한 완전두유 검은콩 무가당 열여섯 개가 파격 할인가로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두유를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